여러분, 역사가 뭡니까? History. 여러분, 역사 시간에 역사를 배우지요. 역사가 뭡니까? 역사를 뭐라고 말할 수가 있을까요? 과거에 일어난 어떤 일, 가장 단순하게 얘기할 때 역사라 하는 것은 과거에 일어난 어떤 사건, 어떤 일을 역사라고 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어제 이빨을 닦았어요. 그 역사입니까? 분명히 내가 이빨 닦았잖아요. 그런 걸 역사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분명히 일어난 일이지만. 여러분, 일주일 전에 내가 어디 가서 무슨 음식을 먹은 거 역사입니까? 분명히 일어난 사건입니다. 그러나 그걸 역사라고 말할 수가 없어요. 죄송합니다. E.H. 카라는 사람이 역사란 무엇이냐 라고 할 때 역사란 과거와 현재의 끊임없는 대화다 그랬어요. 무슨 말이냐면은 역사라는 것은 과거에 있던 어떤 일과 사건이 지금 현재 나와 미래에 끊임없이 영향을 미칠 때 그것을 역사라 그럽니다. 그렇다면 단지 내가 오늘 아침에 이빨을 닦은 것이 역사가 될 수는 없지만, 만약에 이빨을 닦다가 전동 칫솔을 개발했다면 그날 아침 이빨 닦은 것은 역사입니다. 그리고 그 전동 칫솔을 개발하는 일에 있어서 그 사람이 그 아침에 이빨 닦은 일은 역사가 됩니다. 하늘에 새가 나는 것을 본 사람은 무척 많아요. 하지만 라이트 형제는 그 나는 새를 보고 비행기를 발명했습니다. 수많은 사람이 새를 보았지만 그날 라이트 형제가 본 그 새는 역사입니다. 수많은 사람이 하늘에서 사과나무에서 사과가 떨어지는 것을 봤어요. 하지만 뉴턴은 그 사과가 떨어지는 모습을 보고 만유인력을 거기서 생각해냈습니다. 단지 사과가 떨어진 것은 역사가 아니지만 뉴턴의 인생에 있어서 그날 떨어지는 사과를 본 것은 역사입니다.
불행한 일, 내가 실패한 일, 그런 것조차도 거기에서 의미를 발견하고 의미를 찾을 수 있다면, 그리고 그것이 현재 내 인생에 영향을 미쳤다면 그건 역사입니다. 한 불행한 가정에 두 아이가 있습니다. 아버지는 알코올 중독자로 매일 어머니를 팹니다. 어머니는 견디다 못해 집을 나갔습니다. 두 아들은 장성하여 성인이 되었습니다. 한 아들은 알코올 중독자를 치료하는 의사가 되어 알코올 중독 치료센터를 세우고 환자들을 치료합니다. 다른 한 아들은 살인범이 되어 교도소에 수감되어 있습니다. 너무나 다른 결과에 찾아가서 물었습니다. 먼저 교도소에 있는 사람에게 물었습니다. 당신은 어쩌다가 이렇게 됐습니까? 딱 한마디 합니다. 아버지 때문에요. 다시 의사에게 찾아가 묻습니다. 당신은 어떻게 하여 그런 불행한 속에서 의사가 되었습니까? 역시 똑같은 대답을 합니다. 아버지 때문에요. 똑같은 알코올 중독자의 아버지를 가진 자녀지만 한 사람은 불행한 역사를 썼고 또 한 사람은 수많은 사람을 치료하는 위대한 의사가 되었습니다. 수많은 자들이 알코올 중독에 빠지지만 그 자녀는, 그 의사는 그 아버지의 불행한 역사, 인생을 자신의 역사로 만들었습니다. 한 과학자가 실험에 실패한 재료를 가지고 하도 낙심이 되어 원하는 결과가 나오지 않으니 자포자기하는 마음으로 모든 실험을 포기할 생각으로 실험에 담긴 용기를 물에 씻습니다. 이게 근데 잘 안 씻어져요. 그러니까 불에 한번 가열을 해봤습니다. 빨리 녹여서 씻어내려고. 그랬더니 그 녹은 물질이 희한하게 실처럼 늘어납니다. 늘어나면서 끊어지지 않습니다. 굳었는데 굉장히 질긴 실이 되었습니다. 나일론이 발견되는 순간입니다. 그 실험자가, 과학자가 실패한 실험, 그 순간 그 실패한 실험은 나일론 발명의 굉장한 역사입니다. 실패조차도 역사가 됩니다. 우리는 매일의 생활 속에서 수많은 시련과 실패를 맞이하지만 그곳에서 내가 의미를 발견하고 의미를 찾을 수 있으면 역사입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소경으로서 우리나라 최초의 박사학위를 받은 강영호 박사가 있습니다. 신실한 그리스도인입니다. 물었습니다. 어떻게 그런 상황에서조차도 박사가 될 수 있었고 미국 백악관에 고문이 될 수 있었느냐? 그러니까 이렇게 대답합니다. 소경임에도 내가 이런 자리에 된 게 아니고 내가 장애인이었기 때문에 이럴 수 있었다고. 정상인이었다면 자기는 결코 가지 못할 그 길을 자기는 갔다는 겁니다. 그 강영호 박사에 있어서 자신이 중고등 시절에 공에 맞아 실명한 사건은 역사입니다. 우리가 하루하루 많은 일을 보고 지나갑니다. 그러나 그 많은 일 속에서, 그 많이 마주치는 일 속에서 아무 의미도 발견하지 못한다면 100년을 살아도 그냥 살다 죽은 겁니다. 그러나 의미를 발견했다면 그 사건은 내 인생의 히스토리가 됩니다. 그리고 그 일이 내 인생의 다른 순간에 좋은 영향을 끼쳤다면 나는 수많은 역사를 가지고 있는 역사적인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불평과 불만을 가지고 살아요. 여러분도 불평 불만 많잖아요. 그 불만을 가지고 끝난다면 그 사람은 불만 많은 인생으로 끝납니다. 내가 불만만 하다가 끝나는 하찮은 인생이 될 것인가, 아니면은 그것을 가지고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갈 것인가. 수많은 사람이 사건을 가집니다. 그러나 그 사건으로 끝나면 그것으로 끝입니다. 그러나 거기서 의미를 발견하면 그 사건은 내 인생의 역사입니다. 수많은 사람이 눈물을 가집니다. 울고 끝난다면 그것으로 끝입니다. 그러나 그 눈물 속에서 의미를 발견하면 내 인생의 역사가 됩니다. 수많은 사람이 환난을 만납니다. 환난으로 끝난다면 기구한 인생입니다. 그걸로 끝입니다. 그러나 그 환난 속에서 의미를 발견하면 내 인생의 역사가 됩니다. 많은 사람이 고통이 있습니다. 그 고통으로 원망만 하고 끝나면 그걸로 끝입니다. 그러나 그 고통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면 그 인생은 역사가 됩니다.
어떻게 내 수많은 일들 속에서 의미를 발견할 것인가? 그건 바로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오늘 요셉의 본문을 읽었는데 요셉은 어린 시절에 정말 기구한 인생을 살았어요. 형들의 시기를 받아 죽임을 당할 뻔하다가 구덩이에 빠졌습니다. 보디발 장군 집에 노예로 팔려갑니다. 신실하게 살았지만 거기에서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힙니다. 그리고 그 감옥에서 또 2년의 세월을 보냅니다. 그 많은 순간순간이 요셉에 있어서는 엄청난 시련입니다. 그러다가 그는 애굽에서 결국 총리가 되고 애굽의 2인자가 되어 과거에 자기를 죽이려고 했던 형들을 만납니다. 오늘이 바로 그 장면입니다. 읽은 본문이. 20년 전에 헤어졌던 형들이 식량을 구하러 요셉 앞에 나타납니다. 자기 앞에 선 애굽의 2인자가 과거에 죽이려고 했던 자기 동생인 것을 알고 자기들이 복수를 당할까 봐 벌벌 떱니다. 이때 요셉이 오늘 읽은 본문의 4절 5절에 보면은 나는 요셉입니다. 당신들이 나를 애굽에 팔았습니다. 이런 말을 해요. 맞습니다. 이것은 사실이에요. 자기가 과거에 형들에 의하여 죽임을 당할 뻔했고 기구한 운명의 인생을 걸었던 것은 사실입니다. 만약에 요셉이 거기에서 끝났다면 아마도 화병 들어서 감옥에 있다가 죽었을지도 몰라요. 형들을 원망하다가 불평불만 속에 살다가 인생이 그것으로 끝났을지 몰라요. 그러나 요셉은 그러지 않고 그 기구한 인생의 과정이 하나님이 자기를 그렇게 보내신 것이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원망과 한탄과 억울함과 누명 속에 살았지만 요셉은 원망하지 아니하고 그 속에 있는 하나님의 뜻을 깨달았어요. 이것은 하나님이 나를 이곳으로 보내신 것이다. 만약에 요셉이 한탄만 하다 끝났다면 비참한 인생으로 끝났을 것이에요. 그러나 그 의미가 무엇인지를 알았어요. 그래서 형들 앞에 그렇게 말합니다. 아니요, 형님들. 형님들이 나를 죽이려 했지만은 그건 사실이지만 형님들이 나를 보낸 게 아니고 하나님이 나를 보낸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생명을 구원하려고 먼저 나를 보내셨나이다. 형님들 걱정하지 마소서. 형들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뜻이 계셨기 때문에 나를 그렇게 우여곡절에 파란만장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셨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일상 속에서 억울한 일 있고 분하고 속상하고 힘들고 괴롭고 황당하고 실패한 수많은 일들이 있을 것이고 앞으로 만날지 몰라요. 그렇지만 그곳에서 의미와 뜻을 내가 발견할 수 있다면 나는 그 일을 가지고 내 인생의 역사를 만들어낼 수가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제 다음 주면은 재패로 우리가 출발을 합니다. 독일로 떠납니다. 유럽으로 떠납니다. 이 재패가 내가 독일을 방문하는 게 아무 의미가 없다면 그것은 그냥 여행입니다. 여러분, 독일 여행 간 사람이 한둘입니까? 여러분, 유럽 여행한 사람들이 한둘입니까? 그러나 그걸로 인하여 본인의 인생이 바뀌었습니까? 그걸로 인하여 유럽이 변화가 되고 독일이 변화가 되었습니까? 우리가 독일로 유럽으로 갈 때에 하나님이 하시지 않으면 그것은 그냥 여행입니다. 많은 돈 들여서 갔다 오는 여행에 불과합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이 독일을 가고 얼마나 많은 사람이 유럽을 여행합니까? 여행했다는 그 자체가 역사가 될 수 없어요. 그렇지만은 하나님이 하시고 하나님이 그곳에 함께 동행해 주시고 하나님이 만져주시면은 우리가 가는 유럽의 재패의 이 행사는 단지 여행이 아니라 역사가 될 수 있습니다. GVCS의 역사가 되고 여러분 개인의 인생에도 다음 주에 가는 유럽의 방문은 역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유럽은 이 행사를 통하여 하나의 또 역사가 만들어질지 모릅니다. 단지 유럽을 한번 구경하고 오는 여행으로 끝날 것인가, 아니면은 이번 행사 속에서 내가 역사를 만들어낼 것인가는 하나님에게 달려 있습니다. 나의 재능과 나의 지식과 나의 능력만 믿지 말고 재패를 준비하는 여러분, 하나님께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기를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의 인생에 역사를 쓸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러면은 어떤 사건을 만나고 어떤 일을 만났을 때에 그것을 하나의 사건으로 흘려보낼 것인가, 아니면 내 인생의 역사로 만들 것인가는 이미 우리는 요셉을 통해서 그 원리를 배울 수가 있었어요. 그 방법은 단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말씀에 형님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보내셨나이다. 큰 구원으로 우리의 생명을 보존하시려고 나를 당신들 앞에 보내셨는데 이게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요.
하나님께서 내 인생에 개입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내 문제를 만져주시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눈물을 만져주시고, 여러분의 상황과 환경을 만져주시면은 그것은 역사가 됩니다. 우리가 다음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22장 2절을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환난당한 모든 자와 빚진 모든 자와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 그에게로 모였고. 다윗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다윗은 예수 그리스도의 모델입니다. 다윗에게 이러한 사람이 모였다는 거예요. 환난당한 사람이 다윗에게 모였고 빚진 자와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 그에게로 모였더라. 여러분, 환난당한 자가 하나님을 찾지 않으면 환난으로 끝납니다. 그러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로 다가가면은 그 환난은 역사가 됩니다. 빚진 자는 빚에 시달리다가 끝나는 인생이 되지만은 어떤 빚을 졌더라도 우리 주 예수께로 가면은 내 인생은 바뀝니다. 마음이 원통한 자가 원통함으로 끝난다면은 그걸로 끝이지만은 그 원통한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께로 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은 여러분의 삶은 새로운 역사를 쓸 수 있습니다. 고통 중에 우리 주 예수님을 만나면은 그 고통은 더 이상 고통이 아니라 내 삶의 역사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린도서에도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1장 26절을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육신으로 보십시오. 육신적인 조건으로 볼 때에 지혜로운 자가 얼마나 많고 능력 있는 자가 얼마나 많으며 문벌이 좋은 자가 얼마나 많습니까? 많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다음 구절 27절을 읽습니다. 시작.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 앞에 미련한 자들이 많습니다. 그렇지만 예수 그리스도께로 가면은 우리 하나님은 그 나의 미련한 것을 가지고 지혜 있는 자를 오히려 부끄럽게 만들 수 있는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갑니다. 약한 자들 참 많습니다. 자신의 연약함을 가지고 있는 자들이 많아요. 그러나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면은 한탄만 하다가 세월이 끝날 것입니다. 그러나 그 약한 걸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께로 가면은 우리 하나님은 여러분의 약한 것을 가지고 강하다고 자랑하는 자들을 부끄럽게 만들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음 구절 28절을 읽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며.
존귀에 처한 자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그것으로 자랑하면 교만으로 끝납니다. 비천한 위치에 처한 자들 많습니다. 그러나 그 비천한 자들 예수 그리스도께로 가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할 만큼 새로운 역사로 만들어줍니다. 여러분, 멸시받고 있습니까? 여러분, 내세울 게 없습니까? 여러분의 가정을 한탄하며 나는 왜 이 모양 이 꼴로 태어났고 나는 왜 가진 게 없고, 여러분 혹시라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까? 원망만 하다 인생을 끝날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그 나의 연약한 걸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께로 가기를 바랍니다. 주님께로 모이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은 있다고 자랑하는 자들을 하나님은 폐해버릴 겁니다. 여러분의 연약함을 변화시키고 미련한 자에게는 지혜를 주시고 무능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실 것이고 약한 자에게는 힘을 주셔서 자랑하는 자들을 부끄럽게 만드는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나의 처지를 한탄하지 마세요. 나의 환경을 탓하지 마세요. 나의 부족을 원망하지 마세요. 원망만 하다가 끝나는 인생이 될 것인가? 아니면은 내 인생의 역사를 만들어갈 것인가? 하나님이 하십니다. 여러분, 성령님이 임하셔서 여러분의 인생 속에 그 문제를 만져주시면은 나의 연약함은 강함으로 바뀝니다. 성령님이 임하셔서 내 문제를 만져주시면 내 문제는 내 인생의 귀한 역사로 바뀝니다. 성령님이 임하셔서 우리 집회 가운데 임하시면은 그 집회의 경험은 내 인생의 귀한 역사가 될 것이고 우리 학교의 귀한 역사가 되며 유럽의 귀한 역사가 될 것입니다.